지난번 거 보셨나요, 혹시?
지난번 거를 안 볼 수가 있나요? 네, 봤습니다.
생각보다 한 8,000명 정도 봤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네, 합쳐서.
유튜브에 그렇게 많이 봤나요?
그러니까 뮤지컬 소재로 한 것 치고는 굉장히 조회수가 꽤 높게 나온 것 같아요.
국장님 분발하세요.
그러니까 뭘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러니까요. 깊이 있는 해석, 통찰력 이런 거 다 그게 없던데 방송에?
그걸 줄여야 될 것 같아요.
그렇구나. 근데 방송이 왜 이렇게 늦어졌죠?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좋은 작품을 선택해야 되다 보니까.
또 연말에 굉장히 대작이 많아서 그 가운데 고르는데도 좀 시간이 걸렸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기다린 만큼 굉장히 풍성하고 깊이 있는 이야기, 뮤지컬 지킬앤하이드를 통해서 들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저희 두 분 이제 오셨는데 각자 소개부터 하실까요?
네.
안녕하십니까. 음악감독 원미솔입니다. 반갑습니다.
대중문화평론가 김봉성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감독님, 저희 방송 보신 적 있나요? 스테이지 감동정산?
네, 로키 호러쇼 편을 감동적으로 봤습니다.
아, 장점 위주로 한 두 가지만 얘기해 보세요.
빠르고 정확한 편집과 관객분들이 딱 알고 싶은 것만 쏙쏙 뽑아서 방송해 주신 덕에 좀 우리 지킬 편도 좀 잘해봐야겠다라는 욕심이 생겼습니다.
네. 네. 아, 훌륭하십니다. <laughs> 방송 혹시 보셨나요? 저희 스테이지 감동정산?
보지 못했습니다, 아직. 예.
이게 못 봤다니까 할 말이 없네요. 꼭 보세요. 많이 한 10번 보셔도 됩니다.
예.
그래서 조회수를 좀 많이 올려주세요.
다음에 제가 이렇게 많이 보겠습니다. 이렇게 거의 매일같이.
아니, 이따가.
<laughs>
<laughs>
내 사랑 나를 뒤흔들고
나를 못 벗어나 절대. 천만의 전단지 거울 속 허상 눈 감아내 쫓을래.
뮤지컬 지킬앤하이드, 우리나라의 뮤지컬 산업의 붐을 일으킨 또 오페라 이런 거 더불어서 가장 또 대표적인 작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 초연된 지 올해로
2004년에 초연했으니까 한 14년 됐네요. 전체적으로 얘기하면 이 작품은 브로드웨이에서 올라간 거는 1997년도에 브로드웨이에서 초연을 했는데, 이 작품의 작곡가인 프랭크 와이돈이 발상을 시작한 건 1980년부터 했다고 해요. 90년에 처음으로 오프 지역에서 공연을 올린 다음에 7년 동안에 계속 미국 투어를 다니면서 디벨롭을 한 후에 올렸던 거죠. 그래서 한 4년 좀 못 미치게 브로드웨이에서 공연을 했고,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어마어마하게 성공을 했는데, 우리나라에서의 지킬앤하이드의 위치는 정말 거의 오페라의 유령급 최고다.
처음부터 계속 함께 참여하셨으면 한 4년 정도 참여하셨네요.
네, 초연부터 했습니다. 네. 네.
그러면 굉장히 여러 버전이 있었을 것 같은데,
조금 조금씩 수정한 부분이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그냥 초연의 골격을 그대로 유지한 채 지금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굉장히 많은 에피소드들이 배우들이든 작품에 관련돼서 있었겠네요.
네, 이 작품의 특징이 보통 이제 좀 여러 재연을 하다 보면 좀 배우분들이 바뀌고 또 새로운 신인들이 계속 나오면서 계보를 이어갈 법도 한데 정말 15년 전의 배우들이 아직도 출연을 하고 있는 참 특이한 현상을 가진 작품이에요.
음, 음, 음.
저도 처음에 음악 감독을 할 때 20대였고요.
아, 아,
조승우 씨도 20대였고 류정환 배우님은 30대였지만 <laughs> 그냥 앞만 보고 달려갔던 배우와 스태프들이 나이를 먹고 조금씩 깊은 성숙한 또 우리가 지금까지 발견했던 것을 녹은 채 지금까지 오고 있는 모습들이 좀 사실은 좀 감동스러워요.
<laughs> 음,
좀 한 15년째 오니까 네, 그런 얘기들 많이 나눠요.
음. 그러면 우리 김봉석 평론가께서는 혹시 지킬앤하이드 보셨나요, 뮤지컬?
대단히 잘 만든 작품이고, 그다음에 이제 뭐 배우라든가 당연히 거의 한국 최고 스태프들과 이제 배우들이 같이 하시니까 되게 좋은 작품이고 그러는데, 사실 그런 것 같으니까 뮤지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확실히 이제 그러한 어떤 그 노래로서 그리고 춤으로서 그다음에 그 순간에 어떤 연기로서 이제 모든 걸 장악하는 이제 힘이 사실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거라서 저는 되게 궁금한 것 중 한 가지가 미국에서의 반응은 어땠을까? 그러니까 브로드웨이에서 지킬앤 하이드의 그 위치는 어떤 정도인가요?
이 작품이 이제 브로드웨이에서 3년, 프랭크 와일드혼 작품 중에는 가장 오래 공연한 작품이긴 한데 그렇게 흥행 성적이 좋지는 않았어요.
음.
브로드웨이에서 좋아하는 작품하고는 약간 결이 다른 작품.
어떤가요? 브로드웨이에서 주로 인기 있는 작품은 사운드 오브 뮤직 같은 그런 건가요?
그러니까 좀 그러니까 스릴러 같은 작품들이 브로드웨이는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굉장히 드라마와 음악이 유기적으로 결합되어 있는, 그러니까 드라마틱한, 그러니까 음악만 들었을 때는 별론데 뭔가 그게 빠져들게 만든 그런 음악들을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는데, 프랭크 와일드혼의 음악은 그것과는 조금 다른 스타일이었던 것 같고.
그러네. 저도 이게 프랭크 와일드혼의 음악은 그냥 유튜브나 이런 데서 쭉 틀어놓아도 사실 공연을 안 보고 음반으로도 들어도 되게 좋더라고요.
네.
선이 굵은 작곡가입니다.
그 말인 즉슨 뭔가요?
그러니까 디테일한 어떤 터치도 물론 잘 하시지만 그거보다는 아무래도 유려한 멜로디 라인 그리고 좀 굵은 선, 남성다움
음, 음, 그 일본 프로덕션 있잖아요.
네.
일본 프로덕션도 보셨나요?
아, 본 적은 없고 제가 런던에 갔을 때 지킬앤하이드의 모든 자료를 좀 다 긁어 모은다고 일본 OST를 샀던 기억이 있습니다. 열심히 들었습니다.
프로덕션마다 좀 다르더라고요, 느낌이. 그래서 일본에서는 대체로 노래가 좀 잔잔하게 이렇게 흘러간다 그러더나요? 좀 그런 것 같고, 우리는 좀 지르는 곡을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좀 시원하게 또 낙차가 있는 곡들을 좋아하시고요.
그러니까 근데 영화를 주로 이제 많이 접하시다가 뮤지컬 공연장에 가면 어떻습니까? 이 한국 관객들의 반응이?
영화라고 하는 것들도 사실 일회성이기 때문에 그런 것에 반응이 막 열광적으로 하진 않지만은 마니아들은 다 공통적인 것 같아요. 마니아들은 어디나 가면은 자기들이 갖다 되게 좋아하는 코드가 있으면 그 순간에 갖다 이렇게 박수치고 아니면 팝콘 던지고 <laughs> 막 이런 것들. 그래서 한국이 좀 유독 이렇게 영화를 좀 이렇게 좀 경건하게 봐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있어서 좀 약간 좀 덜 그럴 뿐이지 좀 이렇게 마니아들은 다 똑같아요. <laughs>
스테이지 감동정산은 관객들이 작품을 보고 온 리뷰를 남겨주시면 그걸 토대로 이제 감동을 같이 나누는 코너가 있는데요. 이제 보내주신 리뷰를 통해서 이제 작품의 이야기를 더 깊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이 리뷰는 우리 김봉석 평론가께서 한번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킬 앤 하이드는 스티븐슨의 원작에 드러난 선과 악, 빛과 어둠, 귀함과 천함, 남자와 여자 등 많은 대비가 보인다. 지킬과 하이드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등장인물은 한 가지 속성만으로 설명할 수 없는 모순적인 인물들이다. 선하고 이성적인 지킬과 그의 실험으로 분리된 악하고 감성적인 하이드, 귀족이지만 같은 시대의 귀족 아가씨와 달랐던 엠마, 거리의 여자이지만 영혼만은 누구보다 고귀한 루시, 이 세 사람 혹은 네 사람이 보여주는 관계도 이 작품이 보여주는 재미이다.
소설 원작과 뮤지컬 원작 그 둘의 차이인데, 뮤지컬과 원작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뭔가요?
소설 같은 경우는 일단 그러니까 지금 뮤지컬에서는 우리가 그 지킬이 실험하는 이유가 아버지가 지금 그 아버지가 무슨 상태죠? 뭐라 그러죠?
아버지가 요즘 쉽게 말하면 약간 치매 같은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정확한 병명은 저희는 모르는데요. 정신병원은 맞고요. 왜냐면 거기는 정신병원에 있고 어쨌든 그 뇌가 아픈 건 맞아요.
정신병원에.
근데 보여지는 건 사실 치매를 넘어서 뇌사에 가깝지 않나.
치매가 왜냐하면 갖다 이제 그게 기억을 잃어버린 것만이 아니라 폭력적이 돼요. 치매가 되면은 폭력적으로 변해버리는 경우도 많거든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순간순간적으로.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정신병원에다 집어넣고, 그러면 그 당시 정신병원의 문제는 뭐냐면은 약물이라든가 아니면 뇌를 갖다 잘라버려요.
맞아요.
그래서 아예 갖다 뇌사처럼 가만히 있게 만들거든요.
어쨌든 아버지를 치료하기 위한 목적이 되게 컸어요. 원작 소설에서는 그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약간 불순한 의도가 있는데, 지킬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명망가고 사회 지도층이고 그런 사람인데 그런 사람 속에 이중적인 자아가 있는 거죠. 그걸 좀 즐기고 싶은 욕망이 있어서 이 실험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의도가 다르고, 또 지금 뮤지컬은 루시나 엠마가 나오잖아요. 근데 거기서는 여성 캐릭터들이 등장하잖아요. 로맨스가 좀 약간 결합되어 있는 뮤지컬로 만들어질 거예요.
그러면 혹시 이게 영화로도 많이 이제 만들어졌는데 영화와 또 소설은 또 어떻게 차이가 있나요?
영화는 근데 사실 이게 너무 많이 만들어지고 사실 변주가 정말 많이 됐어요.
네.
변주가 초창기 한 70년대까지는 주로 이제 거의 비슷하게 그냥 이제 말 그대로 인간 내에 있는 악마성이 그냥 드러나는 정도 뭐 이런 식이 됐었는데, 이거에 한테 영향을 받은 어떤 그런 영화라고 하는 것들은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사이코란 영화, 예, 이중인격을 완전히 갖고 있는 뭐 그런 것이 되는데, 뭐 최근 영화로 치면 이제 이를테면 약간 블랙스완 같은 영화.
아, 사이코.
그래서 이제 발레리나가 처음에 되게 착하고 막 이랬었는데 경쟁가 많이 되다가 보니까 또 하나의 자아가 나오는 거죠. 빅토리아 시대 같은 경우는 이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저는 중세에서 이제 근대로 넘어가면은 사실 이제 인간의 광기를 갖다가 약간 부정하고 억제하잖아요.
네.
그래서 오히려 빅토리아 시대 때 이런 것들이 등장한 것이 아닐까. 인간의 어떤 다른 면들에 대해서 이제 많이 이야기하는 그런 것들이 갖다가 이제.
지킬앤하이드에서 가장 중요한 하나의 설정이라고 하면 약품에 의존해서 자기가 또 다른 자아가 된다는 거잖아요. 소설 원작에서는 왜소해지고 키가 작아져요. 몸집이. 그게 인간의 진화 과정에서 열등한 상태가 작은 상태고 큰 상태가 이제 우등한 상태이기 때문에 지킬이 고매하고 현대인인데 약물을 먹으면 과거, 이거 뭐랄까, 진화가 덜 된, 하지만 힘은 넘치고 좀 지능이 떨어지는, 본능이 충실한 이렇게 바뀌는데 뮤지컬에서는 정반대잖아요.
본능에 가까운 변형이 되게 중요한 키워드인 것 같아요.
19세기 유럽사를 쭉 공부해 보면 인간으로서 우리는 너무 위대해. 인간인데 너무 위대하다고 느꼈던 때가 그때거든요. 서양인들은 과학, 신, 자기들이 너무 잘났다고 생각하면 반드시 도전하는 게 신의 영역이에요. 그래서 기독교 신이 하는 가장 큰 두 가지가, 첫 번째가 생명 창조거든요. 그 생명 창조에 도전한 것이 프랑켄슈타인이었고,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선과 악을 판별하는 윤리 판단의 어떤 기준점이 이제 신인데, 여기에 지킬 박사의 약물이란 걸 통해서, 과학이란 걸 통해서 과학, 종교에 도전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프랑켄슈타인.
소설은 약간 나쁘게 말하면 개인의 일탈? 이런 느낌인데 뮤지컬에서는 훨씬 더 시대의 초상화적인 면이 잘 드러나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산업혁명 이후에 이제 과학으로 인해서 굉장히 그 시대가 발전했지만 되게 모순된 시대였기도 해요. 신이 인간을 창조했다는 것에 대한 어떤 의심을 갖고 있었던 시기인데, 또 한편으로는 또 기독교적인 윤리가 더 엄격했잖아요.
엄격하죠.
그런 위선적인 모습들이 이제 지킬앤하이드도 되게 많이 반영이 된 거고.
소설에 보면 지킬 박사의 그 욕망이 되게 이해가 되는 게, 누구나 다 어두운 면이 있잖아요. 근데 이 어두운 면 때문에 자기가 너무 힘들어하니까 그냥 이럴 바에는 또 다른 나를 그냥 얘를 그냥 아예 분리시켜서 두 명으로 만들면 나 너무 편한 거잖아요. 그래서 소설에서는 그라고 얘기하잖아요. 지킬이 그가 한 짓이다. 그래서 나는 죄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뮤지컬에서는 근데 지킬이 하이드랑 이렇게 확 분리는 따로 안 시키지 않아요? 이렇게 약간
그러면 아까 혼재되어 있는 듯한 것을 하고요. 아까 말씀하셨듯이 저희 작품을 관통하는 합창 5개의 제목이 파사드예요.
파사드.
네, 예. 그래서 보통 이 작품을 저희는 이제 연습을 하거나 공연을 할 때 이게 선과 악이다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분리를 하지 않고 일단 본능과 이성, 정말 진실과 그렇지 않은 나의 내면, 네, 그거에 대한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사실은 원래 파사드가 건물 외벽을 전면을 뜻하는데, 근데 사실은 건축의 핵심은 껍질이 아니라 원래 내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겉에만 보이는 것을 이제 우리가 전부를 진실을 말할 수 없다, 그렇게 그 이제 뭐죠, 합창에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그게 되게 그러면 잘 드러나네요.
네, 그래서 노래는 상류와 하류로 계층을 분리하고는 있지만 이들이 직접 말하는 것은 거짓에 대한 얘기예요.
지킬앤하이드의 가장 큰 재미는 이 지킬이 하이드가 되는 그런 거잖아요. 혹시 또 다른 장르에서도 이렇게 이중인격이 인기 소재로 다뤄지나요?
가끔 이제 코미디 같은 데서 이제 뭐 Me, Myself and Irene이라든가 이런 거에서 조금 쓰이긴 하는데, 그 코미디 같은 경우도 보고 있으면 약간 이거 뭔가 무서운 느낌이 들거든요. <laughs> 약간 이제 보통은 그냥 이제 스릴러에서 많이 쓰이고, 그 다음에 그 외 장르에서는 사실 이렇게 많이 쓰이진 않습니다.
보통 이게 그 이중인격이라는 말보다는 의학적으로는 뭐라 그래요?
해리성 인격장애.
해리성 인격장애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중인격이라는 말은 다중인격, 우리도 우리 안에 여러 가지 인격이 있잖아요. 그건 너무나 정상적인 건데, 그렇죠?
그쵸?
그래서 해리성 인격장애는 그것들이 분리돼 가지고 서로 알지를 못하는 경우잖아요. 그런 작품들이 많은데, 지킬 앤 하이드는 그 우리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인격들 속에서의 그 갈등을 다룬 거라 두 개가 약간 다른 것 같아요.
그러네요.
예, 종류가.
맞아요.
예.
서로의 존재를 인정하니까.
근데 이런 뮤지컬이 또 있나요? 지킬앤하이드처럼 이렇게 이중인격이랄까? 이런 인물이 나오는 게?
창작 뮤지컬 중에는 조금 이런 트렌드가 있어요. 뭐 인터뷰라든가 트레이스 유라든가 알고 봤더니 한 명이더라, 뭐 이런 식의 반전을 가지고 오는 작품들이 꽤 있죠.
아, 그래요? 막상 해보시면 어떤가요? 음악적으로 사람들이 이게 사실 약간 음악이 어둡다 그래야 되나요? 약간 스릴러 음악이 좀 그렇잖아요.
스릴러라는 장르를 한국 관객분들이 좋아하시는데 이 스릴러가 이 다이나믹한 음악의 어떤 그 격차가 굉장히 극대화된 음악이 만났을 때 이렇게 빵 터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영화는 우리나라에서 원래 그 추격자 나오기 전까지는 스릴러가 안 된다 이런 통설이 있었잖아요.
그 한 2004년 이제 즈음을 보게 되면은 한국 영화에서 이제 약간 어두운 영화들, 뭐 일단 살인의 추억이라든가 뭐 괴물도 그렇고 올드보이라든가 이런 영화들이 약간씩 히트를 칠 때였었거든요. 그러니까 사회 분위기 자체 약간 그런 것들에 대한 약간 어필은 있었던 것 같아요. 약간 어두운 캐릭터와 그다음에 약간 패배하는 주인공 이런 것이 약간 그 시대적으로 약간 이제 공유된 것도 있었고, 근데 다만 이제 스릴러 장르는 이제 그때까지는 이제 인기가 없었고, 그다음에 이제 추격자 이후로 이제 최근에 인기가 좋아졌죠.
스릴러 뮤지컬 지킬앤하이드 이후로도 좀 잘 되는 편인가요? 우리나라에서?
레베카라든가 잭 더 리퍼라든가 프랑켄슈타인이라든가 대형 뮤지컬 중에 히트한 작품 중에 스릴러들이 꽤 있거든요. 근데 브로드웨이만 해도 좋은 성적을 거둔 스릴러물이 별로 없거든요.
그럼 우리나라 뮤지컬 팬들이 약간 원하는 아주 뭐랄까요? 비일상적이잖아요.
흥미진진한 민족성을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좀 지킬이 좀 특수화된 경우고요. 요즘에는 그냥 모든 근심 걱정 잊고 다른 세계에 와서 즐기고 싶은 욕구가 굉장히 많은.
한 작품에 이렇게 많은 히트곡을 가진 작품은 참 드문 것 같아요.
별명이 사골이라고 팬분들이 계속 우려낸다고.
예.
24살 배우가 할 수 있는 역할이야?
첫사랑 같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이미지죠.
완전 그런 미소년이었죠.
이미지였잖아요.
이 배우는 최소한 500만은 당연히 먹고 들어가라고 하는 게 있어야 되는 건데 사실 없거든요.
아, 송강호 씨는 그렇지 않나요?
거의 불가능하죠.